자, 이번 동영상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표시한 이런 bounding box의 좌표를 저장할 수 있도록 한번 할게요. 그렇게 하려면은 일단 우리가 이제 여기에 그 화면상에 이제 저장하기 버튼 하나 만들어 놓고서 그 버튼을 눌렀을 때 이러한 이제 좌표들을 우리가 이제 그 저장하도록 하는데 그걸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이렇게 저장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해요. 그런데 이제 한 번에 데이터베이스까지 다 못 가니까 일단은 그 단계별로 나눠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여기다가 이런 저장이라는 버튼을 만들어 가지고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일단 저장해야 되는 이런 bounding box들의 정보를 한번 출력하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은 이제 test1.html 파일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대로 놔두시고 우리가 test1.html을 여긴데 복사를 떠가지고 뭘 할 거냐면 test2를 이렇게 복사를 뜰 겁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점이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그 요 부분. 그래서 버튼 save 버튼을 하나 넣은 거예요. 그래서 캔버스 바로 밑에다가 save 버튼 저장하기를 넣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아직 수정이 안 됐죠. 그래서 test2.html 만들어 갖고 일단 저장하기 버튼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우리가 이제 여기를 test2로 바꿀게요. test2.html 이렇게 하면 이제 저장하기 버튼이 이렇게 나왔죠. 그죠? 예. 지금은 현재 이제 이 버튼을 눌러도 아무런 이제 변화 같은 게 없죠. 그죠? 여기 콘솔에서 한번 열어보면 예. 저장하기 저장하기 눌러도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그 개에다가 이렇게 마킹한 다음에 저장하기 누르면 이런 이제 그 bounding box에 대한 그런 정보가 여기에 출력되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이 저장하기 버튼 있잖아요. save 버튼, 아이디를 이제 save 버튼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event listener를 걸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맨 끝에다가 일단 event listener를 걸도록 합시다. document에서 get element by id인데 여기가 누구냐면 save btn이라는 애였죠. 그죠? 예, 요 버튼 거기다가 add event listener를 겁니다. 그래서 클릭이라는 버튼이 눌리면 아, 클릭이라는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 여기 있는 arrow 함수를 실행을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래가지고 그 여기다 이제 그 요 부분이 이제 실행이 되면은 우리가 그 클릭하면은 이 부분이 실행이 되는데 여기에서 맨 처음에 이제 그 bounding box부터 한번 다 찾아가고 한번 찍어 봅시다. 그래서 constant object 해가지고 우리가 캔버스죠. canvas.get object, 캔버스에서 get object라는 함수를 지원하는데 여기다 타입을 써주면 돼요. 우리가 bounding box만 찾으면 되거든요. Bounding box들을 전부 다 한번 object에다 한번 다 잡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 object의 각각에 대해서 한번 출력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object.for each 해가지고 이 object 이걸 하나 잡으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은 이거는 또 함수죠. 각각의 함수에 object가 array가 되는데 여기에 각각에 대해서 object가 있는데 그 object에 대해서 값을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console.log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일단 bbox 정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달러 표시하고 거기에 있는 그 키들만 한번 다 찍어 볼게요. Object.keys죠. object.keys 해가지고 여기다가 object를 넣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objects라고 해가지고 예, objects라고 해가지고 요 함수로부터 사각형에 대한 건 다 얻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만큼의 배열처럼 되고 각각 안에 object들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objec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각각의 object에 대해서 for each 하는 거죠. 그래서 이 object.for each에서 이 object에 대해서 그 object의 안에 또 여러 가지 그 property, 즉 키와 value로 이루어진 값들이 있는데 그거에 이제 키들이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다 찍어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한번 찍을게요. Console.log 해서 자, backtick으로 찍으면 left 좌표 네. 그래서 여기에는 object에 분명히 그 left라는 좌표가 있을 거고요. left, 그 다음에 top, top의 좌표 또 역시 달러에서 object 점 top이라고 이렇게 찍고요. 그 다음에 width가 있겠죠. Width에다가 object 점 width 찍고요. 그 다음에 height, height, 예, height 해가지고 object 점 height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전에도 설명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그 자바스크립트에서 출력을 할 때 문자열을 만들 때 이 앞에 이렇게 backtick으로 이렇게 문자열을 만들면 그 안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그 달러 표시와 그 다음에 curly brace로 그 표시된 곳에 우리가 변수를 넣어가지고 string을 그냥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string을 만들면 이 해당 위치가 전부 다 그 변수의 값으로 바뀌어 버리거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테스트 1이라는 것을 아, 테스트 2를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벤트 listener를 걸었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 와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 2를 다시 한번 reload 한 다음에요. 일단 박스 하나만 해볼게요. 그 다음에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여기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잘 보면은 이게 이제 그 b박스 안에 들어있는 모든 키 값들이에요. origin x, y, left, top, 뭐 width, height 이렇게 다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저희가 요 left와 top이니까 요 부분이죠. 자, 여기가 left니까 218에 그 다음에 298이고요. 그 다음에 요 width가 얼마냐면 70이고 그 다음에 height는 73이다. 이렇게 가지고 그 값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그때마다 우리가 여기 그려진 모든 그 b박스들의 정보를 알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몇 개 한번 더 그려볼까요? 여기 세 개, 세 개 정도 해볼게요. 그래서 저장하기 하면 이번에는 이렇게 세 개가 더 그려졌죠. 그죠? 하나, 둘, 셋. 그래서 각각의 위치와 이런 것들이 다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Fabric.js를 써가지고 이미지 위에다가 bounding box를 그리고 정보를 뽑아내는 모든 이제 필요한 부분들은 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뭘 할 거냐면은 요걸 조금 더 발전시켜 갖고 지금은 우리가 local에서 했잖아요. 우리가 지금 이 test 2.html이라는 파일이 그냥 local에 있는 dog.html이랑 그 다음에 cat.html을 읽어 들어가고 이 위에다가 표시를 하는 그런 걸 했는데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 이미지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데이터베이스로부터 가져와서 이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마킹한 정보는 다시 또 데이터베이스에 가서 저장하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 한번 작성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데이터베이스부터 약간 수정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animals라는 테이블을 만들었잖아요. animal 테이블 안에 우리가 사진을 넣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지금 보면 우리가 이제 record ID에서 일련 번호, 그다음 name, 이미지 여기까지만 여러분들 데이터베이스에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진들을 우리가 다 등록해 놨는데 한 가지 더 필드를 하나 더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코드, coordinate라고 bounding box들의 좌표를 이렇게 저장할 수 있도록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사진에 대해서 우리가 bounding box를 작성한 곳의 위치들이 이렇게 있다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저장할 수 있고요. Bounding 이 값을 저장하는 것은 이제 코드라는 건데 얘의 데이터 타입이 텍스트예요. 이 텍스트 타입은 한 64KB 그 정도 되는 크기의 문자열을 저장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크기죠. 그래서 bounding box가 굉장히 많아도 여기다 저장할 수 있는데 저장하는 포맷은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보통 left, top, Width, 그 다음에 height 이렇게 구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 박스가 요건 이제 한 개의 bounding box인데 두 번째 박스를 넣고 싶으면 또 똑같은 식으로 해서 left top, width, height라고 하고 각 줄은 우리가 그 줄바꿈 표시로 이렇게 구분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제가 미리 한번 돌려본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dog라는 이미지 위에 우리가 그 박스를 두 개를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요게 있고 그다음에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사실은 여기 그 표현은 안 되어 있지만 이것이 다시 정확하게 말하면 152에 241에 51에 42고요. 여기 줄바꿈 표시예요. 여기 줄바꿈 표시를 제대로 못 보여주기 때문에 공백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308에 264에 67에 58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저장하는 타입을 우리가 텍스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의 bounding box들을 전부 다 여기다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예, 그 기존에 있는 animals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은 지워버리고요. 이걸로 새로 테이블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